이슬비묵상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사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어디서든 들으시고 라는 말씀으로 열왕기상 팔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삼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솔로몬이 국가적 위기 상황과 관련하여 기도를 이어갑니다. 전쟁터나 포로로 끌려간 곳에서 주의 백성이 성전을 바라보며 기도하면 응답하시기를 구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주님의 백성이 어디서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기도하면 응답하십니다. 전쟁터에서 울부짖는 소리도, 잡혀, 사로잡혀간 땅에서 신음하는 작은 소리도 놓치지 않으시고 자녀의 간절한 외침에 득달같이 달려오실 것입니다. 지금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기도하지 못할 상황은 없습니까? 마음의 소리까지 들으시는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성전을 향한 기도는 이제 참 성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기도로 바뀌었습니다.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에 주님은 누구든지 진심으로 회개하면 용서받고 회복할 길을 마련하셨습니다. 죄를 덮어둔다고 저절로 죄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비난받고 징계받는 것이 두렵다고 감춰두지 말고 진심으로 고백하고 용서는, 용서받는 길을 택하십시오. 오늘의 기도입니다. 오늘 하루 모든 상황에서 기도의 능력으로 순종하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슬.